제 목소리가 듣고 싶진 않았습니까?
아, 그- 그런 건 아니고요.
저는 지금 신 팀장이 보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한호정.
문미수입니다.
첫 방송부터 주요 포털 사이트 실시간 검색어 순위를 장악하며 뜨거운 반응을 모았던 드라마 레벨업이 오늘 밤 막을 내립니다.
아, 진짜 너무 아쉬워요.
아쉽죠?
마지막 회를 앞두고 결말에 관한 관심도 점점 높아지고 있는데요. 저는 극 초반부터 얽히고 설켰던 사각관계에 관한 결말이 제일 궁금해요.
네, 근데 앞서 영상으로 보셨듯이 안단테의 마음은 확고한 것 같은데요?
그쵸. 그럼 우리 한철이는 어떡하죠?
그쵸? 어떡해. 야채는 어떡해. <laughs> 결말은 오늘 마지막 방송에서 확인하자고요.
알겠어요. 그동안 레벨업은 게임 회사 안에서 벌어지는 개성 강한 캐릭터들의 향연과 등장인물 간의 각양각색 케미스트리로 안방극장의 다채로운 볼거리를 선사했는데요. 소재 자체가 너무 독특해서 시청자들의 취향을 제대로 저격했습니다.
저는 무엇보다 연기자로서의 성훈 씨의 모습을 재발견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맞아요. 평소에 예능에서 보여주던 그 친근하고 편안한 이미지랑은 굉장히 다른 모습이고 또 전에 했던 작품 속에서는 완전히 다른 캐릭터잖아요. 그래서 저는 연기 변신에 제대로 성공했다고 봅니다.
네. 맞아요. 안단테를 떠나보낼 성훈 씨도 사 개월 동안 동고동락했던 배우들과 헤어지는 게 아쉽나 봐요. 화면으로 보실까요?
일단은 초중반부터 갑자기 분량이 터지면서 하루도 못 쉬고 두 달 가까이 일을 했는데 어, 무사히 잘 마친 것 같고요. 더 이상 더워지기 전에 이렇게 끝난 걸 천만다행으로 <laughs> 생각하고 있습니다. 배우들은 이번에 작품하면서 좋은 배우들 많이 만났으니까 또 좋은 배우들이니까 또 다른 작품에서 언제 어디서든 또 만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냥 그때 가서 또 함께 호흡을 맞춰보는 걸로 기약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성훈 씨 소감 들으니까 끝난다는 게 실감 나네요. 근데 레벨업 출연 배우들은 하나같이 다 연기 변신에 성공한 것 같아요. 음, 그동안 도도하고 걸 크러쉬 등 강렬한 캐릭터를 보여줬던 한보름 씨도 이번 작품에서 코믹과 열정이 오가는 다이내믹한 모습을 잘 보여줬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전작했던 알함브라 궁전의 추억에서는 악역 캐릭터를 완벽히 소화했던 터라 처음엔 게임 덕후 신연화랑 잘 어울릴까? 하고 저는 의아했었거든요.
음, 저도요.
그쵸?
음.
근데 신연화랑 너무 잘 어울려서 제가 괜한 걱정을 했다는 생각을 했어요. 한보름 씨가 망가짐을 불사한 연기 덕분에 정말 재밌게 잘 봤습니다.
레벨업을 통해 팔색조의 매력을 뽐낸 한보름 씨의 종영 소감도 미리 들어봤는데요. 만나보시죠.
아, 아직 실감은 안 나는데 그래도 지금 마지막 회를 찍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 지금 벌써 삼 개월이나 됐다는 게 믿기지 않습니다. 끝나면 너무 아쉬울 것 같아요. 어, 같이 한 배우분들이랑은 너무 정이 많이 들어가지고 아, 근데 아직 실감이 안 나서 아직 잘 모르겠어요, 기분이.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스태프분들, 배우분들, 그리고 우리 감독님 고생하셨습니다.
촬영하면서 배우들끼리 정말 많은 정이 들었나 봐요.
그러니까요. 촬영 현장에서 삼, 사 개월을 같이 지냈으니까요. 배우들이야말로 레벨업을 떠나보내기가 정말 아쉬울 것 같아요.
맞아요. 근데 미주 씨, 군대 간 차선우 씨 잊으신 거 아니겠죠?
아, 그럼요. 매주 레벨업 보면서 기억했다고요. 근데 차선우 씨가 군입대한 지 벌써 이 주가 지났어요.
음.
근데 벌써 종영이라니까 시간이 너무 빠르네요.
그러니까요. 차선우 씨가 레벨업, 많은 사랑 부탁한다고 했던 게 엊그제 같은데, 그쵸?
네, 맞아요. 차선우 씨한테는 레벨업이 군입대 전 마지막 작품인데요. 꿈과 사랑을 쫓는 게임회사 신입사원 곽한철로 분해서 혼연일체 연기를 선사했습니다. 차선우 씨도 배우분들이랑 헤어지는 게 아쉬웠는지 군대 가기 전에 메시지를 남겼어요.
이렇게 뭐 길다면 긴 시간 동안 어, 다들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그리고 항상 이렇게 현장에 나오면 다들 밝은 얼굴로 인사해 주셔서 너무 감사했고 어, 다음 또 어, 좋은 기회가 생긴다면 그때 어, 어, 뭐 이런 작품뿐만 아니라 또 다른 일로도 만나서 예, 또다시 무언가를 하고 싶습니다. 어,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 어, 레벨업 언제나 잊지 않고 네, 잊지 않겠습니다.
저도 잊지 않을래요. 차선우 씨도 지금 한창 기초 군사훈련 받고 있을 텐데 이제부터 시작인 군생활 열심히, 무엇보다 건강하게 잘 마치고 돌아오길 바랄게요.
차선우 씨에 이어서 레벨업을 통해 성숙한 내면 연기에 도전한 강별 씨가 있잖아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작품에서 최대 수혜자라고 생각해요.
저도 인정합니다. 정말. 극 초반에 강별 씨가 기존의 발랄하고 씩씩한 모습에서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 것이라고 연기 변신에 대한 기대를 불러 모았잖아요. 근데 정말 차선우 역할을 맡아서 그런지 그동안 볼 수 없었던 성숙미가 보이면서 미모에 물이 올랐더라고요.
맞아요. 진짜 물이 올랐어요. 그 말이 딱이에요. 강별 여신이라는 말이 딱 맞아떨어질 정도로 너무 예쁘게 나왔어요. 대체 불가능한 다양한 매력을 발산한 강별 씨의 앞날이 더 기대됩니다.
여신 강별 씨도 종영 소감을 전했는데요. 함께 보실까요?
어, 지금까지 촬영하면서 굉장히 즐겁게 현장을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다들 너무 착하고 좋으신 분들을 이렇게 또 현장에서 뵙게 돼가지고 정말 행복하게 촬영을 하고 있거든요. 그만큼 이제 드라마에 많이 저희의 호흡들이 아주 재밌게 보여질 것 같으니까 꼭 놓치지 말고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레벨업엔 맛깔나는 능청 연기로 매회 존재감을 드러냈던 박 실장, 데니안 씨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그쵸? 너무 재밌었어요.
네. <laughs>
진짜 캐릭터 소화력 찰떡. 데니안 씨는 그 극 중에서 성훈 씨랑 티격태격하는 브로맨스가 돋보였잖아요. 그 안에서 코믹한 표정부터 능청스러움이 폭발하면서 연기력도 레벨업 된 것 같아요. 데니안 씨도 시청자분들 웃겨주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뭐랄까 지금 이제 드라마가 촬영이 거의 끝나간다는 게 너무너무 아쉬운데, 저는 특히나 좀 성격상 현장 분위기가 굉장히 좀 중요한데 우리 레벨업은 너무너무 좋아서 네, 굉장히 항상 하루하루 기분 좋게 촬영을 하고 있고 끝까지 집중해서 덥지만 참고 어, 정말 좋은 음, 결과물을 어, 끝까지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드라마 촬영 현장 분위기가 얼마나 좋았는지 그 분위기가 스튜디오까지 전해지는 것 같아 훈훈하네요. 이렇게 개성 만점 배우들의 연기 호흡이 레벨업의 성공을 이끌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그리고 또 있습니다. 레벨업이 가장 성공할 수 있었던 큰 이유, 김성우 감독님의 남다른 연출력 덕분인데요. 게임이라는 핫한 소재를 바탕으로 오피스 로코의 신기원을 열었다는 평가까지 이어지고 있다고 해요. 음.
네. 진짜 회사를 다니는 분들은 오피스에서 펼쳐지는 로맨스에 한여름밤 한바탕 꿈을 꾼 것 같다고들 하더라고요.
저도 오늘 밤 꿈에서 깨고 싶지 않은데요. 결말은 빨리 보고 싶네요.
<laughs> 저도요. 그러면 저희는 이만 물러갈까요? 레벨업 마지막 회까지 많은 시청 바라고요. 오늘 밤 열한 시 드라맥스에서 방송하니까 본방사수 마지막까지 놓치지 말고 함께해요.
안녕. 아듀 레벨업.
<laughs> 안녕.
안녕.